멜
워 클로드
크로스 클로드.
시리고지고 클로드.
아, 진짜
오늘은 멜로님이랑
협동 탈출 맵입니다. 저 레드요.
저는 블루요.
그럼 가죠.
아, nice 점프맵.
여기로 물건 주고받기.
으.
아, 죽었다.
와, 깼다. 친구한테 이거 주래.
오,
친구야, 상자로 와봐. Love, love.
응? 응?
응? 쇼다리?
응? 쇼다리?
Love, love. 친구야, 이거 받아.
오케이.
친구야, 이제 네가 가서 나한테 줘. 너 나한테 버튼을 줘야 될 거야. 아.
점프맵 못하죠. 점프맵 못하면 주의보여. 오씨.
아, 그거 내 거다. 내 거인 것 같은데요?
그래요?
그거 다시 주세요.
잠시만요. 아, 뭐야?
하지 말라. 하지 말라고. 근데 지금 어떤 분이 관종이다.
관종입니다.
상대로 와서 나한테 거 발판 줘.
아니 진짜.
하지 말라고요. 하면은 님 신고. 진짜.
밖에서 친구 목소리가 들려.
누구요? 아, 그 동이티와이님이요?
아니, YT 아니요?
아, 맞아. Love. 멜로님 깼어요?
아니요. 깨고 있어요.
극한 방구. Hello.
방구. 자, 이럴 때는 버그를 씁니다.
깼다.
버그 써도 돼요?
안 돼요.
아, 망함. 꽤나 오래 걸렸는데.
다음 단계로 가. 저희 친구님?
네?
이거 되게 빨리 와야지 절 도와줘야 돼요.
<laughs> 깼다! 오! 오! 오!
저기요.
네?
살려주실래요? 그거 그냥 님한테 설치해요, 님.
몇 개요?
네. 저 좀 살려주세요.
왜요?
한 칸 더 가보세요. 곡괭이 갖다가 그걸 캐서 그 돌을 저한테 줘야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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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몇 개요?
한 이 정도. 31개? 굳이 31개요. 그걸 왜 안 먹어요? 왜 안 먹어요? 저 일단 그거 저한테 주세요.
왜 모두 밖으로 떨어지지?
그냥 실수로. 극한 방구. 극한 방구. 야! 상자에 넣어주세요.
좋았어요, 바보야.
바보?
네, 바보요.
천재 같은 생각이죠? 돌 더. 돌 추가.
10개씩 드립니다, 한 번에.
몇 개예요?
소방구, 소방구, 소방구. 라이트.
됐다, 이제. 상자가 안 열려. 조약돌은 버리고 갈게요. 이번엔 헐.
저 어떻게 열어요, 저는?
네?
에?
이걸 깨지 말아요. 와. 그 곡괭이 버리면 안 돼.
왜 곡괭이 하나 더 있네.
여기 이거거든요. 용암에 닿으면 안 돼요. 하나 깨.
어떤 거? 이렇게.
일단 바로 앞에 있는 거.
이거?
어. 한 번 더. 그리고 이번엔 옆으로 깨야 돼.
응?
그 옆에 철블럭.
여기?
응.
응.
용암 보여? 글로 가. 길 있는 데로 가.
낚시는 여기.
벌써 거기까지 왔어? 이쪽으로 와, 이쪽, 이쪽. 내 이름표.
알아, 나 그쪽으로 캐고 있어.
상처, 상자, 밑에 상자. 그거 저한테 줘요.
저 어떻게 가야 이제?
님 그거 깨요. 친구가 용암을 없애줘요? 그냥 점프해볼 것 같은데. 못한다. 용암 없애주세요. 방송에서 왜 이리 말을 안 해요?
여기죠, 여기예요?
네. 님 방송에서 왜 이리 말을 안 해요?
몰라요.
안 없어지는데.
설마 여긴가?
오, 없어진다. 아, 뜨거!
응? 뭐하세요, 님?
파이어!
미어라 관종?
파이어! 야, 극한! 여러분, 제가 멜론님보다는 점프를 잘합니다. 해주세요. 됐다.
기다려라, 진짜. 가면 안 된다.
극한.
벌써 8분이네. 8분이네.
극한.
그 점프, 그 점프.
극한. 어? 안 돼. 그냥 다 부셔놔요.
빨리 깨세요, 빨리 빨리.
난 점프맵을 잘해.
내가 파란색 안 하길 잘했어.
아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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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gasps> 바바바. 첫 번째 것도 없어져. 제가 이제 동이티 Y님이랑도 방송을 찍겠습니다.
오케이, 나 철개 있잖아.
아.
아니,
일단 상자에 넣고요. 저 이제 올라가야 돼요.
제가 철 블록 만들어 드릴까요?
아니요.
나 제 철 블록 깨줄까요? 여기에.
무슨 소리죠?
먼저 할게요.
네. 야! 극한. 님 먼저 가셨네요.
이젠 제가 했네요. 헐, 요거 그거네, 미로. 용암 피해서 미로 가기.
아, 그럼 누가 한 명이 알려줘야 돼요?
아니요, 그냥 같이 가는 거예요.
어, 안 자지네? 오, 자진다. Hi.
아니, 10분이네. 빨리 끝내고. 아, 끝내자.
2편으로?
아니, 1편으로 끝내야지. 만약에 시간 부족하면 13분 되면은 2편으로 하자.
아, 뜨거! 아, 여기 물 있잖아.
내가 불 때문에 안 보여.
아유, F5 눌러. 아니, F5. 3인치.
2인칭 하고 가야 되겠다, 2인칭.
오, 이거 잘 된다, 이렇게. 벌써 거기에요?
오! 내륙을 아예 불러야 되나.
아, 뜨거.
네, 그럼 저희는 2편에 오겠습니다.
이만, 바이.